여기가 어디요?
말도 안 들린다고
여기가 어디요? 아이고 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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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배야. 이거 내려갔어. 아이고 배야. 나 배 아픈 이 야가 왜 내려가지? 음악 좀 더 해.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이 세례 죽일 놈이 부자 되었어? 이런 염병하다 지랄 탕창할 놈의 새끼 같으라고. 지가 나도 몰래 부자가 되었어? 이놈이 도둑질 않고는 도저히 안 돼. 사람들이 독한 마음을 먹으면 나쁜 짓 하는 거야. 이놈 흥보 이놈도 도둑질해가 부자였어. 어메, 어메 배 아파, 어메 배 아파, 어메, 어메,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좌우당간 이놈을 만나야 내가 씹어 돌리는지 내 재산을 싹 뺏어갈 거야. 이 염병에다 지랄 탕창할 놈의 새끼 같아. 흥보야! 다다다다다. 부자 됐다고 대답다. 흥보야! 어? 아이, 이런 씹어먹을 흥보야! 에헤!
시중님 행차오셨습니까?
어?
어서 안으로 드시게라.
에? 염병 지랄 탕창하고 있네. 아이 부자 됐다고 힘풀을 마음대로 막 흔들고 마 에이 케이 더러워서 에이 더러워라 에이 더러워라 씹어먹을 놈 새끼 같아요. 에헤!
식구들은 평온하신게라?
안 편하면 어쩔 테요?
아이고 형님, 아이고, 아이고 형님, 아이고 형님 행차하셨습니까요? <laughs> 제가 모시러 가야 되는데 이렇게 손수 왕님을 하시니 황송할 데가 없습니다요 형님. 아이고 형님.
황송이고 누룽송이고. 너 지금 우냐?
예, 형님.
우는 눈에다 뜨거운 오줌을 확 감싸버려. 씹어먹을 것 같아.
아이, 저, 형님, 여기 약주 한 잔 드시게라.
한 잔 따라라.
예.
따라. 쫄쫄쫄. 이게 무슨 약이야?
아, 예. 이게 바로 불로주유입니다요.
박동숙서 나온 거?
예, 예,
불러줘? 그래, 고맙다. 근데 흥보야,
예, 형님.
너는 내 형제가 아니라 내 속을 잘 알잖아.
예,
그러니까 나 그냥 술 안 먹잖아.
예.
내가 남의 초상마당에 사람 죽은 데 가서도 노래 없이는 술을 안 먹어. 권주광덕이 시켜 이놈아.
호흡조만은 여기서 누가 권주가를 하겠습니까요?
야 이놈아! 이 마누라 곱게 끼면 이게 권주광덕이 시켜 이놈아!
여보시오 아주버니, 여보 여보 시숙님,
에? 그래서
재수도 권주가 보라는 것은 복음 천지 어디서 보아사
에헤!
제 얼씨구
전국 자세를 그만하시오. 나도 이제는 쌀도 있고 돈도 있고 비단 옷도 많이 있어.
에헤!
엄동설한 추운 날에 구박당하던 일 생각을 하면 학속에 들어도 나는 못
제얼
어디 어디?
잊겠. 보기 싫소. 어서 가시오.
어? 날 가라고! 이런 씹어먹을라.
안 갈라면 내가 먼저 들어갈라요.
이런. 오호!
보기 싫소. 어서 가시오.
어디 어쩌건데? 어디 어쩌건데? 너 이놈, 너 이놈, 뭐야? 너 이놈, 너 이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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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이고, 아이고, 형님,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요?
내가 어머니 너라고 시켰지, 이놈! 너 이놈! 뭐야, 이놈아?
여자라 그래요, 여자.
여자라 그려?
예.
이거 여자들 많이 왔다.
아이고,
너 나갈 때 얼마나 머리가 뺏기려고 하냐?
아이고,
그려, 네 말이 맞아.
예.
여자는 그래서 100살을 먹어도 이런 털 나요? 나는 여자 있어? 없어. 남자만 나는 거야.
예.
여자는 100살 먹어 탁 수임이 없어.
예, 형님.
너 저 형제 윤기 아니면 큰일 날 뻔했구나.
예.
그건 그러고 한 거야.
예, 형님.
내가 너한테 할 말이 있어서 왔어 이놈아.
무슨 말씀이시옵니까요?
내가 근래 듣자 하니 이놈이 밤낮으로 자식들을 앞세우고 도적질을 하러 온다니 네 이 말이 분명하지.
아이고 형님, 선현께서 시키지 않고 배우지 않은 도적질을 어찌 한다 말씀이요.
야 이놈아 듣기 싫다. 그러면 이가 상과 이 재물이 일조일석이 다 우리를 한단 말이야. 이놈을 잡으려고 오영무출사들이 벌 때까지 지나서다니 그간이 딱한 일이야 사이식차고였으니 이놈은 잠만 말고 천기누설할 것 없이 세간과 전담은 새기며 통계곡과 될 때까지 내게다 맡겨두고 저자를 걸어리고 이제 도망을 가요. 10년만 한영오고 잠자고 비신다가 이곳이 무사타고 내가 기별을 하게 되면 그때 돌아오고 들어보여라. 10년 아니라 100년 있다 온다 해도 네 세간에 손품만큼 손을 대면 내가 네 아들님이야 이놈아.
형님 그게 왜 말씀이요?
에헤.
형님 슬라 떠나오도록 은근부지로 지내온 난디 하루난 제비한 쌍나라와 처마 끝에 집을 짓고 알을 낳고 새끼를 까 밥모르라 의리를 적어 무지한 대맹이가 와서 제비 새끼를 잡아먹고 다만 한 마리 남은 것이 뚝 떨어져 다리 부러져 당사실로 감아주었더니 그대를 가풀량으로 보은 표박씨를 몰고 온 걸.
그럼 그래서 구댕이가 와서 잡아먹고 그래 다리가 부러졌어. 감아 주었더니 그 제비 미쳤는가 보다. 그 다리 좀 묶어줬다고 보울표 박씨를 갖다 물어줬어?
예, 형님.
그래서
그래서요, 그 박씨를 동편 처마 밑에 심었더니 그 박이 차차 자라 큼지막하게 박이 한 서너 덩어리가 열렸습지요.
그래 열렸어. 그래
하루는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이 박속이나 끓여 먹을 약으로 박을 하나를 쫙 탔더니
구랭이가 나왔어?
아니요, 박통 속에서요 쌀과 돈이 나오고요.
썩은 돈이 나왔어? 뭐? 쌀과 돈이 나왔어?
또 하나를 쫙 탔더니 은금 보화가 나오고요.
은금 보화가 나와?
또 하나를 쫙 탔더니 석수, 목수, 와수, 포수들이 나와가지고 집을 이렇게 대궐같이 지어주어서 부자가 된 것이지 도적질이라뇨.
에?
당치도 않습니다, 형님.
어미! 그 부자 되기 편하시구나. 그게 제비다리 하나를 작심 부질러 갖고 동해매준 게 박씨를 물고 와서 부자가 됐어?
아이고 형님, 분지는 것이 아니라요.
뭐요?
제절로 떨어져서 제절로 분질러졌지요.
야 이놈아, 체절로 안 떨어지고 안 부러지면 어떡할 것이냐? 작심 부질러야지. 나 지금 갈란다.
아이고 형님, 어디 가시려고 그러십니까요?
야 이놈아, 너는 제비다리 하나 부질러 갖고 부자 됐는데 나는 15마리만 부지르면 천하의 갑부가 안 되겠냐? 나 제비다리 부질러 가라다.
아이고 형님, 이 엄동설 안에 제비가 어디 있다고 그러십니까요?
뭐? 아 진짜 겨울에는 제비가 없지.
예.
자자자자자자자 날아가는 저 까치다리는 안 되냐?
아이고 안 되지요.
까치다리는 안 돼?
예.
뭐냐, 명년 춘삼월만 돌아오니라. 동네에 있는 제비다리 그냥 작심작심 부지를 것이게. 그건 그렇고 흥보야,
예, 형님.
내가 아까 가만히 본 게 저 뒤에 뻘그런 장롱이 있는데 이 색깔이 좋아. 그래서 저거 이름이 뭐냐?
아, 예. 아, 요것이요. 바로 박통 속에서 나온 화초장이옵니다요.
화초장?
예.
아, 꼬다자 불초자.
예.
하, 이름 하나 좋다. 그 안에 뭐 들었느냐?
은금 보화가 가득 들었습지요.
뭐? 은금보화가 갓 들었어?
예, 형님.
응? <laughs> 아이고 매 흥보야.
예, 형님.
아이고 내 동생아, 너 혹시 저 삼강오륜이 뭐고 형제 윤기가 무엇인 줄 아냐?
예. 아이고, 그거야. 형님이 더 잘 아시지. 동생이 제가 어찌 더 잘 알겠습니까요?
이요, 형만은 아우는 없다는 것이야.
예, 형님.
삼강오륜에 했을 때 얘기는 형제지간에 네 것 내 것을 따지면 안 된다 그 말이요.
예, 예.
가령 네 것이 내 것이고 그냥 내 것이 내 것이요.
예, 형님. 예, 예.
가령 형인 내가 죽을 일이 있으면은 동생 네가 대신 죽고, 또 네가 죽을 일이 있으면은 그것은 그냥 네가 죽고.
예.
그것은 어째서 그렇습니까요, 형님?
야, 이놈아 잘 들어봐 이놈아. 나는 장손이라 선영을 받들이 한다 그 말이오. 장손 제쳐놓고 차손이 선영 받던 거 봤냐?
아이고, 형님 말씀이 100번 지난 것이 말씀입니다요.
<laughs> 인자 네가 혈이 쬐게 드는 뭐냐 이러나. 그런 거 알았으면은 저거 나 줘라, 나 줘.
아이고, 그렇지 않아도요, 형님 들으려고 따로 목 지어놓은 것입니다요.
에? 아니 네가 나 주려고 따로 목 줘놨어?
예, 형님.
어?
예.
어? 그럴 것이다, 그럴 것이야. 많이 나왔은 게 말이지. 어렸을 적에 내가 너를 얼마나 이뻐했느냐 이놈아. 쇠뿔은 다짐에 뼈더라고.
아이고,
내꺼 트집에 내가 짊어지고 갈라. 어서 멜빵 걸어 내놔라.
아이고, 형님. 이렇게 점잖으신 형님께서 이 무거운 걸 어찌 짊어지고 가시려고 그러십니까요? 형님 먼저 건너가시면 나중에 하인시켜서 지어 보내드리겠습니다요.
이런 씹어먹을 놈 좀 보게. 야, 꾀부리고 있네. 나 건너간 사이에 속에 있는 은금 뭐 하나 딱 빼불고 돌덩어리를 딱 넣어가지고 근수 딱 맞춰갖고 가져오려고.
아이고, 그러니,
속으로 가면 날 보고 욕심 많다.
아이고, 형님, 그러니, 예, 예.
형제지간에 이거 하나를 내놔 이놈아, 내놔 이놈아, 내놔. 이런 씹어먹을 놈 새끼 같아. 걸리기 어려워? 자, 내가 일어날까? 알았어?
아유, 아유, 아유,
예. 왔다. 왔다, 무겁다 없다. 어디, 어이구. 어디 보자. 밀어봐라.
예,
어메나 똥 나오겠다. 밀어라.
예, 형님.
저리가 이놈아. 이놈이 밀으란 게 누르고 자빠졌네. 이거 하나를 안 주려고 씹어먹을 새끼 같아. 간에가 오미 올라서 10년 극지도 못하고 죽을 놈의 새끼 같아. 이런 씹어. 나 혼자 짊어지려나 이놈아.
아, 이제, 아이고, 형님, 무거운데 저게.
밀어 이놈아!
예, 형님.
아이고, 아이고, 나 똥 쌌다.
아이고, 아이고, 괜찮으십니까요?
금방 뭐가 피 그지? 그 똥 나온 소리야 이놈아.
아니요. 아이고, 아이고, 괜찮습니다요.
맡아볼래? 그래야 내가 가서 하면 되고.
예, 예, 형님.
뭐야? 이거 내 것 대신에 내가 짊어지면 가 되고.
예,
아까는 재수 씨한테 내가 잘못했다고 해라. 나 갈란다.
예, 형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예, 형님, 자주 자주 행차하십시오, 형님.
아이고! 내가 자주는 못 와. 자주는 못 오더라도 다리 크면 30번, 다리 적으면 29번 올 텐게.
서른.
올 때마다 이리 가서 다 오.
예, 형님.
자, 들어가, 들어가.
예. 어휴, 어휴, 어휴.
들어가, 들어가. 아이고, 아이고, 흥보야! 흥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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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이름 뭐라고 했어, 이름?
아, 예, 요것이요. 화자, 초자, 장자, 이옵니다요.
무엇이 짜짜짜짜짜짜? 이런 유시어치라고 지가 한 줄로 촥 읽어, 이놈아!
화초장이에요.
화초장, 알았다.
예.
내가 건망증이 약간 있어가지고 외국 가서 우리 마누라한테 자랑을 해야 돼.
예. 예.
그건 그렇고, 흥보야.
예, 형님.
내가 옛날에는 오장이 칠보였어.
예.
놀보라고. 아주 안 좋았는데 이제는 내가 하느님을 알고 세상을 알았어.
예. 예. 아이고야.
그래갖고 지금은 그렇게 안 살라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지금 다 퍼준다.
예.
다 퍼주고 없는 사람 다 먹여 살리고 갖다 주어.
아이고.
왜?
예.
죽을 때 안 가져가. 빈몸으로 왔다 빈몸으로 가.
예, 형님.
너도 애끼려고 하지 마라. 자식 필요 없어요. 다 없는 사람 다 놀아주고 딱 베풀다가 가거라.
아이고, 형님.
그래야 천국 간다.
예, 형님.
들어가. 들어가거라.
예. 어이구, 아이고.
들어가. 들어가자. 화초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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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를 얻었다. 얻었네 얻었네. 화초양 하나를 얻었다. 오늘 걸음은 잘 걸었다. 대장국 한 걸음에 좋은 벼슬을 떠지고 지안이가 좋을 소리야. 화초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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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초양화 초장화 하나를 얻었다. 초장화 하나를 얻었다. 초장화가 뭐? 뭐지 초장화? 초장 초장장 장장화 화화 화화양 초초장 대 어따 이것이 무엇이고 두들장 방장 현장 고추장 옳다 고추장이다. 고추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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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하종 시장하고 밥 먹을 때 거기다 비벼 먹는 것이 고추장인데 이건 아니여. 이것은 비슷한 명 아니로다. 이것이 무엇인고 내가 답답하여 못 살리구나. 우리 집으로 건너가서 우리 마누라한테 물어보지. 감사합니다.